마우스 스피드 최소, brightness 최대. 오케이. 안녕하세요. 저는 싹뚠일 수도 있고 싹뚠이 아닐 수도 있고 싹뚠을 잡아먹은 허기워기일 수도 있습니다.
뭔 소리지?
오늘 해볼 게임은 파피 플레이타임 Chapter 2 Fly in a Web. Oh yeah. 이거 skip 버튼도 생겼더라고요. 아무 버튼이나 쭉 누르면은 skip이 이렇게 여기 밑에 이렇게 뜨지만 나는 유튜버니까 응, 안 할 거야. 1탄이랑 똑같이 그 장난감 광고로 시작을 할 것 같네요. 역시 롱 leg인지 long legs인지 잘 모르겠지만 Mommy Long Legs 이러면서 또 지직지직 거리겠지. 안 봐도 뻔해요. 안 봐도 뻔해. 파피 플레이타임. 오케이. 여기가 거기죠. 1탄 때 이제 마지막으로 파피를 꺼낸 부분. 2편 트레일러 보시면 여기서 마미 롱렉스가
Mommy doesn't like guests.
맞아, 이 문이 나왔었어 트레일러에. 이건가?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문이 여기 있네. 키. 이거 왜 안, 두 손으로? 아, 꼭 눌러야 되구나. 꾹. 오케이, 오케이. 아니, 이런 조명 효과가 파피 플레이타임 진짜 잘한단 말이지. 조명 효과가 진짜 좋단 말이지. 뭐야? 얘 왜 살아있어? 뭐야, 나 파피랑 친구 먹은 거야? 나 파피랑 친구 먹었나봐.
응, 아니야.
파피가 날 안 죽였어. 생겼네, 생겼네. 이거 갑자기 왜 생기냐, 이거 갑자기. 누가 만들어놨냐? 파피 안녕?
Listen, I'm going to need you to trust me.
Listen. 오! 파피야 미안하다. 파피야 미안해. 안 돼, 안 될 것 같아 이거는.
Going to need you to trust me.
바로 따라가 보자. 어차피 스토리가 이렇게 진행이 돼가지고 어디까지 떨어져? 어머 어머. 미끄럼틀이었어? 이 새끼 이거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파란색 기둥 딱. 아, 접수 완료 하고 여기 닫지 말고 그냥 와서 얘랑 결합을 한 다음에 다시 일로 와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상대로죠. 안녕하세요. 기차를 타고 나가는, 탈출을 하는 건데 파피가
I'll give you the train code!
날 도와주다가 잡혔네, 이 새끼한테. 그냥 열어주네? 너무 친절한걸? 병 주고 약 주고인데? 내 손, 근데. 야, 이거 아무것도 못하잖아. 손 하나밖에 없으면.
어두워. 얘 막 뭐 나오는 거 아니야?
응, 아니야.
손 만드나 보다, 손. 아, 연결해야 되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페인트. 페인트 딱 갖다가 여기다 꼽아주면 되는 거지? 오케이, 오케이. 퍼즐 머리가 좀 있다? 그러면 이제 쉽게 할 수 있는. 오! 이제 이거를 여기다 대는 거야? 아, 여기가 거기죠? Recognition test. 기억 테스트. 전두엽을 시험하는 대충 그래, 그렇대. 화면에 이제 나오면은 그걸 그대로 누르라. Test is over. Over이란 뜻은 뒤진다. 오케이, 오케이. 저 새끼 끝까지 내려오면 이제 내가 대가리가 터지는 거지? 그렇게 알고 있을게. 어머머머머머. 존나 무섭게 생겼는데? Yellow, green, blue, yellow. 끝까지 내려오면 머가리 터진다. 조심하자. 어? Yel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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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llow. Violet, orange. 막 계속 올라오는데? White는 또 어딨어? 생겼네? Violet, orange, white, green, blue, white! 아, 제발.
어림없는 소리.
에?
Hello, motherfucker.
야! 야! 야야야야야야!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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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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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놈들. 뭐, 고마워요. Train code 3개를 모아야 되는데 그중 하나. 오케이, 오케이. 퍼즐? So easy. 요거 보자. 요거 하고 요거를 연결하면 돼. 근데 요거 걸고 요거 걸어야 돼. 그렇다면 올라와서 끊고 이걸 하고 걸고 내려와서 얘를 걸고 그 다음에 요걸로 빠. 아, 너무 쉬워요, 여러분. 아, 이 정도로 이 천재 싹뚠이를 가둘 순 없다. 이건 퍼즐 없나 보네? 바로 시작인가 보네? 약간 두더지 게임 아니야, 이거? 귀여운 허기워기가 나와서 나를 죽인다. 뚝배기를 깨버려라, 나오는 애들을. 근데 안 보인다, 너무 어두워서. 뭐야, 너무 쉬운데? 두 번째 힌트. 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게임이 난이도가 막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Statues! Mommy down the stairs one last time! 두 개 모았으니까 이제 요거 하면은 이제 세 개 딱 모아서 이 기차 타고 가는 거겠지? Last game, last game. 또 퍼즐 있겠지, 또 뭐. 퍼즐이 기다리고 있을 텐데요. 초록색 손 올라가 봐야 될 것 같아요. 뭔지 잘 모르겠어요.
두 번째. 첫 번째가 여기 있고, 두 번째가
뭐였지? 뭐였지?
됐는데?
멈춰! 멈춰! 멈춰!
이건 뭐야 근데? 이거 왜 있는 거야? 페이커였어? 베이커였네, 베이커였네. 뭐야 뭐야. 놀이터다, 놀이터. 나 놀이터 들어갈래요, 엄마. Mommy long legs. I wanna play in the playground.
Welcome to Statues.
Statues. 불이 꺼지면 움직여. 불이 켜지면 움직일 수 없다. 근데 둘러볼 수만 있다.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That's all.
Easy하네, easy하네. 어머 어머 어머. 야, 쟤 강아지가 아니라 지네자, 강아지인 척하는 지네였어. Oh shit. Holy shit. Holy 니 똥꼬맨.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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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자, 됐다, 됐다. 됐다. 뭐 열리는데? 오, 깜짝아. 오! 오, 씨, 깜짝이야. 아, 놀래라. 근데 왜 안 죽임? 눈알탱이 봐봐. 어씨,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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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A few inches later.
응? 여기 떨어지는 거 맞나? 여기 있다. Emergency exit. 톱니가 없네, 톱니가. 톱니 찾으러 또 가야 돼? 톱니 빨리 찾으러 갑시다. 톱니. 톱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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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톱니. 오씨! 야! 야, 이 개새! 야! 야! 잠깐만, 잠깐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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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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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이걸 모른다고? 이렇게 하는 게 맞아, 근데? 이게 맞나? 이게 맞나 보다. 또 나오는 거 아니겠지? Mold slot. 여기 있다. 오! 내꺼. 여기다 넣는 거 되지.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이러고 이제 이거 키면은 톱니 만들어지는 거 아니야?
정답입니다.
오. 됐어, 됐어. 톱니 만들었어. 내려주면? 오케이, 오케이. Good, good, good. 가줍시다. 가봅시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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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오겠지? 히, 병신새끼 이걸 못 보쥬. 응, 이걸 못 보쥬. 어떻게 이걸 못 볼 수가 있지? 병신새끼.
오, wow, 와호, 마미 long legs, hi hi hi, 홀롤롤롤, 홀롤롤롤롤, 오, 제발, 허야, 허야, 호 떨어지고, one two 아마존.
뭔 소리야?
아, 어디야, 길이 여기 있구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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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하수구, 아, let's go. 오, 오케이, 그, 오, 안녕히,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색다르게 리듬을 타는 비트에 나가네. 도와줘, grappling hook. Wow. 아, 저 사악한 웃음소리 너무 좋아요. 아, 너무 내 취향. 바로 하늘 보고 뻗어. 바로 바로. 어머머머머머머, help me, help me, help me, help me, help me, help me. 안 따라오는데? 탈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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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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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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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잖아, 오잖아, 오잖아. 오, 잠깐만, 문 열어줘, 문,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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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잖아.
It was at this moment that he knew. He fucked up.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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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맛있겠다. <laughs> 맛있게 갈렸다. 그래, 누가 여기다 손을 집어넣으래. 우리 할아버지도 그렇게는 안 하겠다. 어? 우리 할아버지가 그러면 안 되긴 하지. 어. 원래 안 되는 게 맞긴 한데. 이 탈출이죠 이제? 파피. 어떡해? 빼줄게 내가. 죽여버렸어 걔. 기차 가동시켜. 좋아, 진행시켜. 기차 타러 갑시다. 초록손, 초록손. 윙 띵. 이거 호박대가리. 그 다음에 엄마. 3 1 2 4 3 1 2 4 3 1 2 4. 오케이요. 출발합시다. 드디어 탈출하는 거야? 드디어? 안녕, 잘 있어. 재밌었다.
Yeah, she put me back in that case. But you saved me.
어?
You are perfect. Too perfect to lose.
어?
Sorry.
어?
Can't let you leave.
네? 아니, 뭔 소리세요? 야야야야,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탈출하기로 했잖아. 야야야. 아니, 이건 좀 아니지. 이걸 배신을 때린다고 이걸? 어디로 가는 건데 이거? 아, 진짜 선 넘지 마, 선 넘지 마. 기차가 안 멈춰. 브레이크 아니야 이거? 이게 시동 버튼이면 이게 브레이크 아니야?
어머. 파피 개색. 파피가 이거 개노무 새끼였네? 지금까지 파피 플레이타임 챕터 2 였습니다. 유바. 하하하, 유바.